로마서 11장 봅니다. 어저께 이거를 나중에 하려고 그랬는데 한번 볼게요. 로마서 11장 13절. 우리가 스킵했던 부분이거든요. 예, 한번 보겠습니다. 예, 로마서 11장 13절. 13절부터 24절까지 교독할게요. 제가 한 절 읽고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 읽고 교독합니다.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라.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러면 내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지금 20절까지 읽었나요? 예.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25절 합독하고 우리 말씀 나누겠습니다. 25절 합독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clears throat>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놀라운 신비와 계획들이 각 사람에게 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이 시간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의 영광 돌렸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크게 아멘으로 화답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유, 지금 몸살 걸리신 분들 많죠. 예. 아, 너무 죄송합니다. 어제 저도 몸살 걸려가지고요. 어저께는 아유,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어지러워가지고. 저는 이게 성경을 딱 읽으면 하나님이 이걸 엮어주시는데 어지러우니까 엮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걸 딱 읽으면 엮어져가지고 이걸 이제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어저께 그냥 짧게 제가 나눴는데 <clears throat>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어저께. 야, 하나님, 열정도 주님이 주신 것이요, 성경 엮는 것도 주님 주시는 것이요, 주님이 주셔야 되는데 어지럽지만 좀 않게 해주시옵소서. 그때 어지러움이 사라졌어요. 이제 몸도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예. 지금 많이 회복 중에 있어서 감사하고요. 우리 지금 아프신 분들이 조금 계신 것 같은데 좀 추운 날씨에 조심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영주 우리 집사님 지금 아직 이멀전시 있나요? 집으로 오셨어요. 예, 예, 감사해요. 예, 예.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저께도 이거를 좀 나누려고 그러다가 이게 지금 조금 어려운 본문인데 뭐 쉬운 본문을 해도 이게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면 어렵더라고요. 여기 보면 이제 첫 번째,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사도 바울은 자기를 이방인의 사도로 자기를 규정을 했습니다. 나 그리스도께로부터 부름받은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요. 사도라는 것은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본 사람이 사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실은 네가 사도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요. 그 사도가 12사도가 돼야 되는데 가룟 유다가 사도에서 떨어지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그것만 봐도 사람이 예수님이 appoint해도 사도에서 떨어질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가룟 유다 버림받지 않았습니까? 죽었잖아요, 그냥. 예. 거기서 예수님을 팔고 사도의 자리에서 자기의 자리를 지키지 못했다 이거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로마서에도 보면은 주님이 에서를 미워한다고 그랬습니다. 자기 자리를 지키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리들이 있다 이거죠. 최 목사에게 주신 자리가 있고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신 자리가 있다. 그 자리를 귀중하게 여겨야 됩니다. 그 자리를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다라고 제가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를 어떻게 할까 하다가 제비를 뽑아버려요. 그래서 사도가 된 사람이 누구냐면 맛디아가 이제 사도가 된 거죠. 근데 이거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한 거예요. 맛디아가 뭘 했는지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뭐 한 게 없으니까. 근데 이제 주님께로부터 appoint 받은 사람이 누구냐면은 바울이라는 것이죠. 네가 무슨 사도냐 그러면 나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고 주님이 나를 사도로 임명하셨다. 그래가지고 11사도보다 더 많은 자들을 구원을 했으니 그는 사도 중에 사도요 빈자리를 채우는 사도가 되어진 것이죠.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은 사도 바울이라는 것이죠. 저는 주님께로부터 이민 목회자의 사명을 받아가지고 오게 되어진 것이죠. 그렇죠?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이 교회를 향한 미션이 있는 거예요. 각 사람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미션이 있다 이거죠. 근데 사도 바울은 오늘 읽은 것처럼 13절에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나 이제 감사하다 이거, 감사하다 이거. 이걸 감사하지 못하고 내가 해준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섭섭마귀가 들어오는 거죠. 예. 내가 이렇게 했는데 목사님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이거예요. 내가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장로님, 권사님 나를 못 알아줄 수 있냐 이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해준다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그죠? 하나님이 나에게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해주신 은혜를 영광으로 하지 못한다 이거죠. 근데 사도 바울은 이거를 난 영광스럽게 했다 이거죠. 이방인의 사도다. 자, 우리나라가 나라를 잃어버린 적이 있습니다. 나라를 회복할 때 디아스포라, 우리 만주에 있는 분들하고 미국에 있는 분들을 통해서 나라를 재건을 했어요. 다른 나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라가 어려우면요, 디아스포라들이 나라를 세워버립니다. 한국이 너무 어려워졌어, 나라가. 우리 어머니 이번에 하시는 이야기가 옛날같이 그렇게 뜨겁게 하는 교회가 없다는 거예요, 교회가. 예. 기도원마다 다 죽었다는 거죠. 다 죽긴 죽어서 또 제가 거기 나가면 저도 오살리 제가 강사하거든요. 가면 사람이 없어, 사람이. 옛날 같지가 않죠. 뜨겁지도 않아. 오늘 이 디아스포라 우리 한인 교포들이 다시금 일어나야 됩니다. 다시금 옛신앙을 회복해야 됩니다. 거꾸로 신앙을 수출을 해버려야 됩니다. 우리가 받았던 은혜를 다시금 회복을 시켜야 되는 것이 믿습니까? 오늘 이방인의 사도라고 그랬는데 나는 디아스포라의 사도다. 디아스포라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를 하실 것이다.
여기 또 재밌는 이야기가 하나 나오는데 <clears throat> 돌감람나무 이야기가 나오고요. 로마서 11장 25절에 아주 아주 재밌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게 사도행전에도 나와 있어요. 똑같은 이야기가요. 17장인가 나와 있을 거예요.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사도행전 뭐라고 나와 있냐면 예루살렘이 이방인들한테 밟히게 될 것이다 그랬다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정말 그렇게 되어졌나 했더니 진짜로 예루살렘이 AD 70년경부터 밟히기 시작해가지고 여러분 그 이스라엘 뉴스에 보면은 그 황금돔사원 아세요? 황금돔사원? 그게 뭡니까 그게? 저는 그게 가보기 전에는 그게 그 기독교 건 줄 알았더니 이게 이슬람 사원이더라고요. 이슬람 사원. 네. 이방인들한테 밟히는 땅이 되어졌는데 1945년인가요? 600만이 말이 안 되는 600만이 이스라엘이 돌아오기 시작을 해가지고요. 당시 다 난리가 났습니다. 아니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성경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새를 타고 돌아올 거다 그래요. 알리야라고 그래요. 알리야. 알리야 운동이라고 하거든요. 그 이스라엘 회복이 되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방인의 수가 차기까지 그 역할을 누가 해야 되냐면 우리가 해야 됩니다. 특별히 디아스포라 교인들이 이방인의 수를 채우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주님의 하시는 일에 우리가 지금 동참하고 있는 겁니다. 에덴 동산 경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주의 길을 예비하는 겁니다. 오늘 내 안에 천국을 만들고 이 지역에 천국을 만드는 주님 오시는 길을 닦는 것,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이 왔다면서 복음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어지는 것, 이것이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 일에 동참하는 것이다 이거죠. 그래가지고요, 저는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야, 제가 그걸 보고 제가 회개를 많이 했습니다. 예. 우리 은사님이 중국 선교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2000년부터 중국 선교를 했다고요. 그러니까 우리 그 성서대학에서 한 거는 2000년부터 했으니까 20년을 강의한 거예요, 그게. 그래가지고 중국에서 우리가 신장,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위구르족이라고 그래요. 중국 서쪽 끝. 거기까지는 들어가자 해서 실제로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 세계 신학원이 있다고요. 북경에 있고 내몽고 빠오토라고 그래요. 몽고 밑에 내몽고라고. 그리고 우루무치 신장 위구르족에도 있다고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100개 교회를 넘게 세웠다고요. 한 번 들어오면 2년간 기숙사 생활을 해요. 그리고 2년 동안 기숙사 생활하다가 이제 졸업을 하고 교회를 개척을 한다고요. 그러면 6개월 안에 다 자립을 해버리니까 얼마나 뜨거운지 몰라요. 근데 우리가 신장을 복음화한 이유는 뭐냐면은 그 신장 위구르족 거기 그 국경선이요, 키르기스탄, 카자흐스탄, 무슨 스탄스탄 뭐 이런 나라들이 있어요. 그 옆 나라가 이란, 이라크라고요. 그 옆에가 뭐냐면은 이스라엘이 되는 것이. 이렇게 우리가 전략적으로 해서 복음화를 해야 되겠다. 이게 서진되어지는 거니까. 로마로부터 계속해서 영국에서, 미국에서, 일본에서, 한국에서, 중국에서, 키르기스탄, 카자흐스탄, 이란, 이라크, 이스라엘까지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해왔단 말이죠. 야, 근데 세상에 김정철 감독님이라고 계시는데 아시는 분은 심강 권사님 아마 아실 거예요. 그죠? 김정철 감독님이 저희 교회 이제 세 번 오셨는데 이분이 아직 공개를 안 한 영화가 있는데 저한테 그걸 좀 보여주는데 회복이라는 영화인가 그걸 이제 준비 중에 있는데 이스라엘 랍비들이 사도 바울처럼 실제로 그냥 예수님을 만나버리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선교사를 가면요, 평생 한 명 전도를 못합니다. 그럼 랍비는 말할 것도 없지, 랍비는. 오히려 예수 믿으면 핍박을 받는데 이분들이 부활한 예수를 직접 만나버리니까요, 랍비를 관두고 예수를 믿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게 요즘 최근의 일들입니다, 이게. 세상이 지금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무화과 나무의 가지가 연하여지면 끝이 다가온 줄을 알라고 그랬거든요. 이 무화과 나무의 가지라는 것은 이스라엘을 말하는 겁니다. 눈이 띄어져 있어야 돼. 세상을 읽어야 돼요. <clears throat> 지난주에도 동북아시아 그 교수님 한 분 오셨는데 서울대학교의 그 신범식 교수님이라고 지금 동북아 연구재단 교수님이 계세요. 저하고 같이 신앙생활 했는데 그분이 하신 이야기예요. 세상이 지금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는데 이걸 보면 하나님의 복음을 향해서 이게 열리고 있다는 거지, 계속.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올바니 사랑의 교회 우리 성도 여러분, 지금 날씨도 좋지 않고 또 많이 아프신 분들도 있는 가운데 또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해가지고 먼저는 이 지역이 살아나야 됩니다. 우리가 한번 부흥을 맛봐야 됩니다. 이 부흥을 원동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다시 일어나야 됩니다. 신앙생활을 다시 회복해야 돼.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그냥 왔다 그냥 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죠? 교회도 그냥 왔다 그냥 가는 사람이 있고, 교회 그냥 왔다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와가지고 은혜 받고 인생 바뀌는 사람이 있다 이거죠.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생겼다가 없어지는 교회가 있다. 그러나 오늘 이 교회는 주님 앞에 쓰임받는, 나 이방인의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나 디아스포라 한인 교포를 섬기는 올바니 사랑의 교회는 오늘 여러분들의 기도로 이 지역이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지역에 기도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기도자들이 몰려와야 되고 이 지역뿐만 아니라 이 upstate 뉴욕과 뉴욕의 기도자들을 깨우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거기에 사명을 가지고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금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찬양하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이름 찬양해요. 357장 우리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어느 마귀의 일로 큰 죄에 빠지니 이로 뛰를 뛰고서 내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이 끝까지 이긴 자에게 끝까지 이긴 자에게 힘없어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믿음이 믿음 이기네, 믿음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우리 시간에 기도해야 되는데 이방인의 수가 차야 된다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이방인의 수가 이제 다 차가고 있어요. 올바니 지역이 이제 회복이 돼야 됩니다. 이방인의 수가 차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거기에 쓰임받을 겁니다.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을 오늘도 기도하면서 이 지역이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내가 먼저 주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온 모든 분들 한 사람 한 사람 안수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시며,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걱정 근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며, 내 안에 있는 쓴뿌리를 뽑아 주시옵시고, 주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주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 안에 주가 내 안에 거하는 시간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올바니 사랑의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게 하여 주시되, 천국은 누룩과 같다 했으니 누룩같이 퍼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누룩같이 확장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되, 천국이 확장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며, 주의 길을 예비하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외치는 주의 길을 예비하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셔서 이 지역의 기도자들이 동서남북에서 몰려들게 하여 주시옵시며, 기도로 불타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마지막을 준비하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 돌렸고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의 삼창 원제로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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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